안녕하세요, 달누리입니다. 오늘은 해외 구매대행 셀러라면 모르는 사람이 없는 유명한 분을 만나러 왔는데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반갑습니다. 네티 아빠님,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광진구에서 사업하고 있는 네티아빠라고 합니다.
오면서 보니까 사람들도 되게 많고 컴퓨터도 되게 많은데 다 직원분이신 건가요?
<laughs> 수강생분들도 있고 다마고치 분들도 있고 직원들도 있어요.
아, 어떻게 여기 오시게 된 건가요?
대부분 다마고치 분들은 지인들이 많고요.
아,
아니면 이제 수강생이었다가 다마고치 된 케이스들.
오. 이 많은 분들께서 여기에 상주하면서 대표님과 교류가 좀 있으신 편인가요?
그렇죠. 거의 매일 회의하고.
좀 개인적인 질문인데 다 무상으로 사용하시는 건가요?
<laughs> 아니요, 무상은 아니고 그 월세 같은 거, 그리고 이제 관리비 엠빵하고 뭐 그런 거 하죠.
음, 저도 들어가고 싶은데 혹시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아, 들어오면 좋은데 꽉 차가지고 <laughs> 네, 그건 불가능하고 더 커지면 그때 꼭 모시겠습니다.
아, 진짜. 음, 아, 감사합니다.
<laughs>
대표님께서 굉장히 유명하시고 여러 가지 사업을 운영하고 계신 만큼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궁금하실 게 굉장히 많을 텐데 혹시 자리를 옮겨서 인터뷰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아, 네네, 가능하죠.
네, 그럼 인터뷰하러 갈까요?
네.
사업을 하신다고 하셨는데 그 사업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아, 구매대행은 옛날만큼 대량으로 하진 않고요.
음.
요즘은 수입 쪽으로 많이 치우쳐 있는 상태예요.
그러면 그 전에 했던 구매 대행에 대해서 그 경력이나 혹시 매출 같은 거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아, 구매대행이라는 사업을 한 거는 10년이 넘었죠. 고등학교 때부터 했으니까. 고등학교를 이제 중국에서 나왔거든요. 칭다오에서 살면서 구매대행을 했고요.
음.
정식적으로 한국 온 거는 19년도예요. 네, 19년도에 와서 사업자 내고 했던 게 첫 사업이었죠.
음.
정확히 공식적인. 첫 달 매출이 상품 1,000개 올리고 3천만 원, 4천만 원 했고요. 대량에 빠져가지고 새 사업자에서 1억까지는 찍어봤는데 지금은 이제 이것저것 하면서 많이 매출이 떨어져 있는 상태예요.
음.
구매대행이.
음. 네, 지금과 많이 다르겠지만 그 첫 달에 3천만 원을 찍을 수 있었던 비결이 어떻게 된다고 생각하세요?
네. 사실 그때는 무지성이 더 많았어요. 그리고 그 당시에는 올려만 놔도 잘 팔리던 시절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매출이 잘 났다고 생각을 하고요. 운이 좋았다 라고 생각을 하고, 그 이후로는 이제 많이 공부를 해서 실력을 많이 키워서 유지를 해왔는데, 뭐 실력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팔리는 데이터가 많이 쌓인 것 같아요, 사실은.
음. 음.
예, 이제 다 잘 팔리는 데이터 뽑아내서 수기로 많이 올려놓고, 원래 제가 판매하는 쪽이 더 관심이 있다기보다는 마케터 쪽에 관심이 많아요.
음. 음. 음.
그런 마케팅 도와주고 하는 거에 흥미를 갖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별개의 사업으로는 야끼니꾸점 지금 마케팅하고 있고요. 예, 뭐 운영하는 건 아니고, 예, 마케팅하고 있고, 그 외에 등등등 브랜드들 마케팅 해드리고 있고, 예, 뭐,
어. 오. 어. 어. 대표님은 구매대행에 있어서 많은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계시잖아요.
네. 네네네.
초보자분들께 가장 추천하는 지금 현재 판매 전략이 있나요?
판매 전략이라기보다는 제가 컨설팅을 하고 있어서가 아니라 쿠팡에 우리가 사입한 물건을 넣어놓고 판매를 하는 형태, 로켓그로스가 지금은 제일 핫한 키워드인 것 같아요, 사실은.
로켓그로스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도 많으실 거예요. 에 대해서 조금은 간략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물건을 이제 마음에 드는 걸 사입한다, 그리고 쿠팡에 물건을 넣는다, 판다가 그냥 간단한 프로세스인데 너무 어렵게 생각 안 하셔도 돼요.
네.
물건 한 개, 두 개, 세 개 막 이렇게 넣어보고 정말 잘 팔리면 더 가져오고 안 팔리면 안 가져오고 그래요. 실제로 제가 썰 하나 풀자면 저희 다마고치 중에 50대 분이 계세요.
네. <gasps>
제트배송 다마고치를 시작했을 때 어떤 걸 팔았는데 저한테 대표님 몇 개를 살까요? <laughs> 옵션 5개거든요.
<laughs> 네.
몇 개를 살까요? 이러길래 한 10개씩 50개만 사세요 형님 이랬죠 제가.
네네.
근데 제가 일본 여행을 다녀온 사이에 그 형님이 1000개를 사신 거예요.
<gasps>
200개씩. 근데 그래봤자 그게 원가가 하나에 1000원 막 이래가지고, 예, 싸죠, 싸죠.
오, 네.
그분이 이제 한 2주 정도 있다가 저한테 와서 하는 말이, 대표님 이게 아닌 것 같다, 잘 안 팔리는 것 같다, 이 길이 맞을까요?
<laughs> 네.
이러길래 형님 몇 개나 파셨어요? 이러니까 한 200개 팔았다는 거예요.
<gasps> 와.
근데 만약에 제가 추천했던 수량 50개를 팔았다면 벌써 완판을 4번이나 했던 상황인 거예요. 이 기분에 따라 좀 다르긴 하거든요.
음.
저는 루틴 자체가 조그맣게 시작해서 크게 간다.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세요. 부족하면 어떡하지? 그리고 처음부터 사입은 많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많이 해야 깎아주는 거 아니야?
음.
근데 저는 처음부터 완생인 사람은 없다고 생각해요.
음.
처음에는 2개, 3개로 시작하셔도 나쁘지 않습니다.
음.
초보분들도 2개, 3개 정도는 날려도 될 금액이잖아요.
그죠.
저야 지금은 좀 비싼 거를 많이 건드리는데 3,000원, 4,000원, 3개 해봤자 9,000원. 남자들한테는 담배 두 갑이고 여자분들한테는 커피 이제 비싼 거 한 잔, 그 정도 값이에요.
네네.
예.
근데 보통은 사입은 재고 부담이 너무 많고 비용도 많이 든다. 사실은 아닌 거네요.
네. 그렇죠. 그리고 제트배송이 핫해지면서 그거에 대한 서비스를 해주는 업체들도 많이 생겨났어요.
음.
예를 들어 제트배송을 패키징 해준다.
오. 오.
패키징에는 바코드도 붙여주고 검수도 해주는, 그거를 입고도 시켜준다.
음. 음.
등등등. 거의 구매대행이랑 비슷해요.
음.
제가 안 봐도 물건이 창고로 들어가는 그런 서비스도 많고.
그러면 대표님께서 생각하시기에 대략적인 시작 비용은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세요?
우선은 설명은 사실 100만 원, 200만 원 설명을 해드리고 있어요.
사입 이거부터가 굉장히 손이 많이 가는 일이잖아요. 홍보도 그렇고.
그렇죠.
그런 거에 있어서 대표님께서 다 직접 하시는 편인가요?
사실 저는 직원이 있어요.
음.
직원이 제 앞으로 3명 있어서 한 친구는 이제 물건 오면 검수하고, 그리고 또 한 친구가 이제 주문 관리하는 친구죠. 그럼 그 외에 제트배송에서 해야 될 일이 다 빠져 있는데 상품 소싱하고 상세 페이지 기획하고 상품 등록하고 마케팅하고 이 네 개거든요.
네네.
소싱은 제가 하고요, 당연히. 상세 페이지도 제가 해요. 상품 등록은 아까 그 주문 관리 친구가 도와주고 있어요. 그 친구가 키워드 소싱 다 해서 제가 판매가만 알려주면 그거에 맞춰서 상품 등록해주고 하고, 제가 그 다음 마케팅 다시 받아서 하고 뭐 이런 식으로.
그치. 네. 소싱, 상패 등록은 다 하실 수 있는 분야 같은데 마케팅은 정말 정말 어려운 분야예요.
그렇죠.
이것도 대표님께서 직접 하시나요?
그렇죠, 그렇죠. 네, 제가 마케팅은 직접 하고요. 직원이 없죠. 그거는 전수하기가 조금 어려운 것 같긴 해요, 사실. 마케팅 홍보라는 게 돈을 쓰는 거잖아요.
그죠.
그 돈을 직원들은 내 돈이 아니니까 흥청망청 쓰면서 홍보를 할 거고, 저는 대표니까 소중하게 홍보를 하는 것 같아요.
네, 최소한의 가격으로 최대의 효과를.
<laughs> 네, 활용적으로. 그래서 대표님들한테 그 홍보 방법을 알려줬을 땐 다들 효과를 보시는데 그걸 직원한테 했을 때 조금 어렵더라고요.
네. 마케팅을 처음부터 뭔가 금액적으로 어려워하는 초보자분들이 많으시잖아요. 대표님께서 초보자들에게 추천하는 마케팅 팁이 있으신가요?
저희는 우선 가구매라는 걸 안 해본 건 아니에요.
네.
근데 그런 거보다는 리뷰 체험단이라고 하죠. 그걸 구해준 업체도 많거든요.
네네.
그리고 단톡방 들어가서 물건 받고 리뷰하실 분 이렇게 구하면은 잘해주세요.
네.
그런 걸 통해서 많이 하고, 이제 사입을 하다 보면 사실 카테고리가 이렇게 넓혀가는 게 아니라 좁아지거든요. 그 좁아지려면 그거에 대해서 공부도 해야 되거든요.
네네.
커뮤니티에서도 활동을 해요. 뭐 예를 들어서 귀멸의 칼날이다, 그 정품 피규어를 판매한다.
네.
그러면 그거에 대한 카페에 들어가서 흘리는 거예요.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제자 중에 하나가 지금은 마케팅을 거의 박람회에서만 한대요. 온라인에서는 거의 안 파시고 박람회에서 거의 한 달치를 다 팔고 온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매달 그분이 캠핑용품이거든요.
오, 그런 것도.
캠핑 박람회를 매달 나가시더라고요. 돈을 써야 돼서 그게 좀 문제죠. 근데 박람회 같은 경우는 돈을 쓰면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얘기 들어보니까.
마케팅 꿀팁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아직까지 어려워하시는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제트배송으로 제일 잘 나가는 카테고리 공개 가능하신가요?
제가 팔고 있는 상품들 중에는 거의 의류라서 그냥 통계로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당연히 어린이용품이에요. 근데 어린이용품은 뭐 케이싱이나 그런 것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렵죠.
네.
좀 어려운 부분은 있긴 한데 결국에는 어린이용품 당연히 잘 팔리고요.
네.
그 외에는 이쁜 쓰레기인 것 같아요. 여자분들이니까 제가 공감 아마 하실 거예요.
네네.
쿠팡이 선물하기 그 기능을 시작하면서 그쪽 매출이 많이 늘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이쁜 쓰레기들이 요즘은 매출이 꽤 괜찮다. 근데 그 이쁜 쓰레기도 이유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 이유가 없으면 안 돼요. 그냥 쓰레기는 절대 안 되는 거고요.
아, 네. 지금까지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